가수 손태진 씨가 오는 12월 자신만의 이름을 건 전국 투어 콘서트로 팬들과 만난다고 합니다. 지난 23일 공개된 콘서트 포스터 속 문구는 바로 잇츠손타임, 손태진의 시간이 시작되는데요. 이번 공연은 제목 그대로 그의 음악 세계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으로 꾸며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12월 대구와 부산까지 손태진 씨는 전국을 곳곳 돌면서 그만의 따뜻하고 클래식한 감성으로 관객을 만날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손태진 씨의 진심을 전하는 여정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소속사 측은 이번 공연은 손태진 씨의 음악 인생을 응축한 무대가 될 것이라며 그의 진심을 공연 전반에 담아내 관객들에게 손태진의 시간을 선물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팬들에게는 더욱더 반가운 소식도 하나 더 있습니다. 잇츠손타임의 서울 공연은 오는 11월 3일 오후 7시 팬클럽 선예매가 놀티켓을 통해서 단독 진행되고요. 일반 예매는 11월 6일 오후 7시부터 오픈이 됩니다. 예매 공지만으로도 이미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올해 손태진 씨는 전석 매진 속의 단독 팬미팅 You Are My Sunshine을 성공적으로 마쳤죠. 그리고 예능에서도 활발히 활약 중에 있습니다. SBS 예능 열혈 농구단 라이징 이글스, ENA 길치라도 괜찮아, 유튜브 단독 웹예능 진이 왜저래 시즌2까지 음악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매력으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성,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감까지 그 모든 것을 담은 손태진의 시간이 이제 곧 시작이 됩니다. 손태진 씨는 무대 위에서 진중한 음악가로 무대 밖에서는 다정한 친구처럼 다가오는 사람인데요. 그의 따뜻한 겨울이 팬들의 마음에도 오랫도록 남을 것 같습니다.